왜 안 오시지? 올 때가 됐는데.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현호 대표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저는 취재 리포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오셨죠, 지금?
네, 저 서울에서 왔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오늘은 여수 밤바다랑 여수에서 휠체어 타고도 돌아다닐 수 있는 배리어프리 여행에 대해서 알아보실 텐데요.
<laughs> 네. 음. 네.
오늘은 저희 둘 말고 또 같이 가보실 게, 한 분이 계십니다.
아, 진짜요?
같이 한번 만나보실까요?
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대표님과 아, 아름다운 리포터님과 함께 여수 여행을 한다고 해서 느닷없이 달려온 예쁜의 최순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한번 모였으니까
네.
네.
여수의 예쁜 바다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함께 하시죠.
출발!
가보시죠. 네.
출발!
본 영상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촬영하였습니다.
여수할 때 그 여자는 우리 애국가의 무, 화려강산 있잖아요.
네.
무궁화 화려강산.
음, 네.
네.
그랬을 때 그 여자의 아름다울 여자이고요.
네.
또 우리 그 삼국시대 고구려 할 때 썼던 그 려자가 그 려자입니다.
음. 네.
그래서 여수는요,
음.
오, 네.
아름답고 화려한 물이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와!
와, 와우! 바다입니다, 바다.
와!
와, 바다가.
물빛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맑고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예뻐요.
네, 이런 빛이 바로 비치빛이라 그러고요. 또 소라빛이라고도 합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어.
진짜 소라빛을 닮은 바다네요. 와, 너무 예쁘다.
바다가 완전 반짝반짝한데요?
그러니까 반짝.
네, 그리고 동해바다의 그 맑은 물이라고 하지만 여기 여수 바다도 너무 맑고 깨끗해서 돌이 다 비치네요.
네.
그쵸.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오기를 너무 잘한 것
오늘,
네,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투명하게 비치는 저 돌들이 너무 반짝반짝거리면서 예쁘네요.
어, 정말 그 겨울인데도 겨울답지 않고 아주 신선하고 맑은 날씨에 온 봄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어, 바다에 오면은요, 생각나는 게 있어요.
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아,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십 대에 했던 그 아름다운 사랑이 너무 생각나요. 이렇게 청순하고 아름다웠던 사랑이었었거든요. 어우, 생각납니다, 옛날에.
어.
<laughs> 어,
어, 진짜 맑은 바다를 보면서 아름다웠던 사랑을 그리워하시는 우리 선생님.
예, 어우, 정말.
<laughs>
이제라도 도전하시죠.
어,
<laughs> 아, 네.
그러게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리포터님이 지금 필라테스 강사 활동 하신다고.
아, 어, 네. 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쵸?
네, 맞아요.
아,
저 필라테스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우와, 우와,
네.
음.
아, <laughs>
부럽습니다.
그럼 여기, 여기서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요?
<laughs> 여기서 아, 몸 좀 한번 푸시죠.
아, 여기서. 아, 그러면 <laughs> 이제
네.
네, 아, 저희들의
거부하지 않겠습니다.
네.
로망입니다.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laughs> 거부하지 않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자, 어!
쳐드릴까요?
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대표님도 이렇게 한번 저랑 운동해 보실래요?
어, 그럼 저도 한번 같이. 네.
네. 여기 뒤쪽 가슴에 끼우시고요.
네.
자, 밴드를 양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쭉 가슴 쪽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줄 거예요.
어, 제가 이게 쥐는 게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자, 이렇게 감싸 안아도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감싸 안아서, 자, 손을 주신 상태에서 쭉, 그렇죠. 다시 한번 팔꿈치를 구부리셨다가 다시 한번 쭉 가슴에 힘주면서, 그렇죠. 잘하셨어요. 쭉 다시 한번 바로 쭉, 그렇죠. 가슴, 가슴 근육을 더 여기 이쪽을 가슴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잘하셨어요.
네.
바로. 네, 대표님 다음 장소는 혹시 어디일까요?
다음은 저희 여수 예쁜 바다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장도로 가볼 건데요.
네.
장도 다들 가본 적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아니요, 장도도 처음입니다.
처음입니다.
그쵸?
네.
예.
그럼 저희 한번 직접 눈으로 가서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아, 네. 어,
고고!
<laughs>
출발!
출발! 바로 다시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지는
우!
가요. 해변으로 가요.
가요!
낮술 한잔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어제 저녁, 아, 네.
어제 저녁에 마신 게 아직 아직 안 깼어요. 제가 주량이 높거든요.
네. 아, 네.
오늘 밤 한 잔! 대표님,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여수에 있는 장도입니다.
어, 그런가요?
장도요?
네.
네. 아, 긴 장자를 쓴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섬이 좀 길게 돼
어, 어, 긴
어.
있어가지고.
섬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장도에 좀 설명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장도는 아까 저기 입구에서 볼 때 예술의 섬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근데 예술의 섬인데 그 예술의 섬을 아름다운 애명으로 애울이라고 합니다.
네. 예, 올.
예술이 너울너울 거리는 섬이라고 해서 애울이라고 하고요.
네. 와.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섬이 진짜 장도입니다.
네. 네.
지금 우리 이 장도의 특징은 그 가을과 겨울은 태양의 남중고도가 짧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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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을, 특히 가을이나 이번 같은 계절에 보면 이렇게 은빛 바다가 너울너울 되잖아요.
아.
음.
네.
그래서 여행 오신 분들이 오전 열한 시나 열두 시, 특히 가을이나 겨울에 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은빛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은빛 바다요.
음.
어.
너울거리는 장도섬을요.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너무 맛있어요. 네, 맛있고.
Real good morning. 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 But
대표님, 그러면 여기에서 좀 특별하게 설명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음. 네, 그래서 장도에서는 좀 저는 배리어 프리 시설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휠체어 타신 분들도 이렇게 장도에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셨다시피 바닥도 평, 평탄하고 또 여기는 장애인 화장실이 두 군데나 있어요. 지금 저희가 왔던 첫 번째 출입구 하나하고 또 여기 관광 안내소에 이렇게 장애인 화장실이 남자 여자 나눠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오. 네.
But sometimes I wonder, I might have met the love of my life, but I lost a number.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 went to Vegas.
이 장도는 예술의 섬이라고 해서 그 예술을 하시는 분들, 창작하시는 분들이 예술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창작 스튜디오를 이쪽에 쭉 꾸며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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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예술가 분들도 오셔가지고 창작 활동 겸 숙식도 해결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저희 같이 장도를 구경하러 오신 분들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전시가 안 돼 있는데 여기서 예술 활동하신 분들의 작품들을 이렇게 길을, 장도를 거니시면서 작품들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네.
어, 항상 전시해 놓는 거예요?
와.
네, 맞습니다.
오, 눈요기도 할 수 있겠군요.
와.
네.
네.
아유.
어, 여기 이곳에 오면은 혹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 마을에 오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주차장에서 반드시 휠체어라든지 불편한 사람은 차를 이용할 수가 없고, 거, 거기서 대여해주는 어, 전동 키트는 사용할 수 있답니다.
네. 네. 어, 우리 대표님은 그러면 이런 아름다운 섬 어떤 분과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여기는 아름다운 섬이니까 아름다운 분들과
진실을 말하는
<laughs> 아름다, 어,
아름다운 분들과 하면 좋지 않을까요, 리포터님?
그런 아름다운 분은 저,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는데.
진짜. 어, 지금 아름다운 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름다운 두 분과 함께하고 있어서 되게 아름다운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너무 좋네요.
네. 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전시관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경사로가 좀 있어서 수동 휠체어로는 좀 올라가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내소에서 전동 카트를 빌리셔서 올라가시면 좀 더 용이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With a roommate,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I aim to misbehave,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어, 대표님, 여기 우물이 있네요. 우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 우물은 규모가 크진 않는데 옛날부터 가뭄이 아무리 들어도 마르지 않는 우물로서 여기 예전에 살았던 사람분들이 많이 사용하셨던 우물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여기에 보물 같은 그 용궁에 있는 용구술이 있는 것 같아요.
긴 인생 아름답게. <laughs> 네. 소원을 이뤄주나요? 저 구슬이?
그러게요.
알라딘의 지니 같은 모양을 갖고 있는데요. 어, 우리 선생님께서 한번 문질러 주실 까요?
그럴까요? 그럼 주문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어쩔까요? 우리 대표님 좋은데 장가가라고 한번.
그러게요.
<laughs>
<laughs>
좋은데 장가도 가시고 코로나도 물러나고.
자, 구수라 구수라 우리 대표님 예쁜 여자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하게 도와주세요.
대표님, 이쪽에 있는 이 다리는 어떤 다리일까요?
여기는 장도를 좀 휠체어 타거나 걸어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리거든요.
오, 네.
근데 여기 주의해야 될 것들이 만조 때는 통제가 된다는 점. 네.
아, 만조 저 알고 있죠. 만조 때는 물이 나가는 거고 간조 때는 물이 들어오는 거죠?
반대인데. <laughs>
네, 대표님, 우리 여수 여행 이렇게 마무리를 지도록 할 건데 여수 우리 어디 어디 갔다 왔었죠?
저희가 오늘은 여수 엑스포 해양공원이랑 여기 장도에 지금 와봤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와보니까 뭐 비록 좀 춥긴 하지만 되게 예쁜 바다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선생님 어떠셨나요?
어, 저도 너무 좋았어요.
어, 좋았어요.
어떠셨어요?
어, 특별한 장소로 여행하고 싶다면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반드시 여수로 오셔야 됩니다.
네.
자, 여수로 여행을 오세요.
놀러오세요.
본 영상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신한금융그룹, 신한금융희망재단, 서구장애인복지관과 함께합니다.